가수 임영웅 씨가 부산에 나타났다, 동묘에 나타났다, 도대체 뭐 하려고 이런 영상들을 찍는 걸까, 이런 행보들을 하는 걸까 궁금하실 텐데요. 정통한, 정통한, 정통한 소식통에 의하면 앵커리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요즘 웅길동 때문에 <laughs> 팬분들이 지금 패닉 상태에 빠져 있는데요. 동묘에 나타난 모습도 파격적이었는데 부산에 그것도 심지어 버스킹을 했다고 해서 저희 댓글들 중에서도 보니까 팬분들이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어떤 큰 그림일까요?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영상들과 댓글들이 많이 올라온 거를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도대체 뭘 하려고 나타난 걸까요? 어, 해운대에 그 무명 시절에 버스킹 하던 그 자리에 나타나서 노래 두 곡을 부르고 홀연히 사라졌다는 목격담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사진 보니까 요즘에 그 초코푸들이라고 <laughs> 팬분들이 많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 뽀글머리를 한 데다가 까무잡잡하게 어, 그런 모습이 초코푸들을 연상케 한다라는 팬들의 반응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금요일 밤에 해운대의 웅길동에 나타났습니다. 가수 임영웅 씨가 금요일 밤에 해운대에서 버스킹을 했다는 소식이 팬분들을 굉장히 깜짝 놀라게 했는데요. 노래는 두 곡 불렀습니다. 이제 나만 믿어요. 그리고 설운도 선생님이 준 사랑해요 그대를 춤까지 추면서 살랑살랑 바닷바람과 함께 진짜 감성은 끝내주는 현장이 아니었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드는데요. 제가 목격담을 보니까 어, 해운대 깜짝 버스킹, 무명 시절에 버스킹을 했던 저 영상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장은진 평론가가 <laughs> 목격했던 바로 그 자리에서 금요일 밤에 가수 임영웅 씨, 슈퍼스타가 버스킹을 했다는 게 굉장히 쇼킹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 팬분들 중에 그런 반응도 있더라고요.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서 버스킹을 한 거 아니냐. 이런 슈퍼스타가 버스킹을 하다니 정말 놀랍다. 이런 반응들이 있었는데요. 게다가 이렇게 조명이 비치니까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사진을 보니까 뒷모습이 약간 버들가지 이게 뭐라 그럴까, 조명 받았을 때 모습을 연상케 한다. 이런 팬분들의 반응도 있더라고요. 어, 제가 그 젊은 할배 오구티비에 목격담이 올라와서 댓글을 제가 읽어보니까 사회자분이 해운대 버스킹의 미스터 임이라고 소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려올 때 다들 눈을 의심했다는 거예요. 상상치 못한 행보였으니까. 한 오륙십 명 정도의 관객이 있어서 함성이 터졌다고 하고요. 심지어는 콘서트 때도 진짜 얘기를 정말 너스레를 너무 잘 떠는 모습이 귀엽다, 잔망미 터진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야외에서 여러분을 뵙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다. 지금 손 떨리는 거 보이세요? 이런 멘트를 했다고 합니다. 아, 콘서트에서 보여준 귀여움과 사랑스러움을 슬슬슬 이렇게 나오는 모습이었는데, 사랑해요 그대를 부르면서 춤추고 박수! 이렇게 유도하는 장면들도 에스엔에스에 보니까 이, 나와 있더라고요. 이게 분위기를 유도하는 모습을 자연스럽게 볼 수가 있었고요. 제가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뭐였냐면, 그 마지막 콘서트 때도 관객분한테 직접 손을 잡아주고 막 그랬었잖아요. 근데 버스킹 영상에도 보니까 관객이 앉아있는 분들 직접 손 잡아주고 하는 모습들이 있었는데, 그래서 <laughs> 팬분들이 도대체 나라를 구한 거냐, 뭘 하셨기에 근거리에서 가수 임영웅 씨 얼굴도 보고 노래도 듣고 정말 대단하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요. 그리고 이분도 직접 손을 잡으셨나 봐요. 제 손도 축복을 받았다라고 하셨습니다. 일렬에서 직관을 했으니까 심지어는 해운대 밤바다에서 밤새 춤추고 싶은 기분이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청바지에 어, 굉장히 편안한 동네, 만약 마치 해운대에 사는 사람처럼, 예전에 가수 임영웅 씨가 부산에 살고 싶다고 그랬잖아요. <laughs> 정말 해운대에 사는 사람처럼 편안한 차림으로 와서 어, 청바지에 티셔츠에 어, 산책원 느낌으로 어, 그런 느낌으로 버스킹을 어제 했다고 하는데요. 그 마이크락의 상황을 보니까 버스킹을 하는 건데 이제 나만 믿어요를, 와, 그 버스킹을 하는데 저 정도 잘 불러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안정감 있게 아, 노래를 해서 제가 그것도 진짜 깜짝 놀랐었습니다. 그리고 아, 임영웅 씨가 얘기를 하는 걸 보니까 낮에 해운대 와서 맛있는 것도 먹었다고 하고요. 유튜브도 찍고 친구 결혼식에 왔다라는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목격하신 분은 정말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환호를 많이 보내고, 아, 박수 보내고 하셨던 것 같습니다. 즉석에서 노래한 것처럼 연출이 됐지만 아마 큰 그림이 있지 않을까 팬분들의 추측인데요. 보니까 카메라가 방송국 카메라 같진 않았는데 어쨌든 카메라가 이렇게 얼핏얼핏 사진이나 영상에 보면 보이더라고요. 아마 요게 어딘가의 영상으로 사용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그전 순서에 그 해운대 해변 라디오라고 하는 글씨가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가수, 여자 가수분인데 이소진이라고 하는 가수분도 노래를 보고 즐겁게 보고 있는 상황에서 갑자기 가수 임영웅 씨가 등장해서 이제 나만 믿어요, 사랑해요 그대를 춤까지 추면서 아, 버스킹을 하고 그 다음에 사라졌다고 합니다.
어, 영웅님이 두 곡은 끝나고요, 뒤도 안 돌아보고 바람처럼 사라졌다고 합니다. 네다섯 명의 일행과 함께 현장에 왔었다고 하는데요. 아마 보신 분들은 진짜 평생 그 영상 아마 촬영을 하셨을 텐데 가보로 가지고 가고 싶지 않으셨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제 해운대 사신 분들은요, 너무 <laughs> 속상하셨나 봐요. 왜냐하면 제가 댓글 올라온 거 보니까 해운대 사셨는데 심지어는 한두 시간 전에 해운대에 들렀었는데 가수 임영웅 씨 목격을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배가 찢어진다, <laughs> 가슴이 아프다, 밤에 잠이 안 온다, 이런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보니까 지금 나 해운대 뛰는데 가면 볼 수 있을까? 금요일 저녁이었으니까 지금 가면 볼 수 있을까? 이런 반응들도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이제 부산에 안 사시는 분들은 나 왜 부산에 안 사는 거냐, 저걸 볼 수 있었는데 못 봤다, 이런 반응들이 있었고요. 부산에 사시는 분들은 나 부산에 사는데 왜 못 본 거냐 라고 하면서 아쉬워하는 모습들을 에스엔에스에 잠깐 잠깐 찍으신 영상들을 보는 걸로 만족하신 것 같습니다. 아, 해운대 버스킹 현장 굉장히 깜짝 놀라는 상황이었는데요. 또 하나는 이제 다음에 어디 갈지 행선지가 굉장히 궁금해지는 상황이죠. 네, 버스킹이 끝나고요. 또 충격적인 행보가 하나 있었죠. <laughs> 바로 가수 임영웅 씨의 개인 인스타그램에 삐빅이라고 하면서 여기에 이렇게 마이크를 찬, 그리고 버스킹 할 때 입었던 그 의상과 그 헤어스타일에 사진 한 장이 올라와서 아마 보신 팬분들은, 못 보신 분들은 어머 이거 뭐야 깜짝 놀라셨을 거고, 보신 분들은 해운대 감성에다가 가수 임영웅 씨가 개인 인스타그램 계정에다가 사진을 업로드를 했으니까 금요일 밤 그리고 토요일 새벽을 잠 못 주무신 분들이 많이 계셨던 것 같습니다. 다들 이제 궁금하신 건 가수 임영웅 씨가 부산에 나타났다, 동묘에 나타났다, 도대체 뭐 하려고 이런 영상들을 찍는 걸까, 이런 행보들을 하는 걸까 궁금하실 텐데요. 정통한 소식통에 의하면 우선 이건 비밀리에 진행되고 있는 작업이라는 겁니다. 대외비. 어, 뭔가를 하고 있지만 알려줄 수 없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방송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최근에 어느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거다, 뭐 게릴라 데이트를 찍는 거다, 이런 추측들이 있었습니다만 방송은 아닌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곧 아시게 될 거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이 영상들이 앵콜 콘서트에 갑자기 영상으로 등장을 하게 되는 건지, 또 가수 임영웅 씨의 유튜브 채널에 올라와서 확인을 할 수 있는 건지, 아니면 또 다른 무슨 작업이 있는 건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팬분들과 함께 저희 열심히 투표하면서 <laughs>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내용을 가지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